안녕하세요. 사실과 자유 이승만티비의 주익종입니다. 요즘 제가 대한민국 건국과 관련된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남북협상에 대해서 오늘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말씀의 제목은 남북협상 공작입니다. 남북협상에는 따옴표를 했고요. 이른바 남북협상이라는 공작, 이런 뜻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유명한 사진이죠. 천구백사십팔 년도 사월 십구일인가 김구 선생이 보좌진과 함께 삼팔선을 넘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현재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사건이었고 그 한 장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현행 한국사 교과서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 있어요. 이승만과 한국민주당은 유엔의 남한만의 총선거 실시 결정을 환영하였고 좌익 세력은 이에 반대하였다. 김구와 김규식 등은 남한만의 총선거 실시로 남북이 분단될 위기에 놓였다고 판단하고 통일정부 수립을 위한 남북한 정치 지도자 회담을 북측의 김일성 등에게 제안하였다. 그리하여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평양에서 남북한 주요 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와 남북 지도자 회의가 개최되었다. 가로하고 남북협상. 그러나 미국과 소련이 합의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남북에서 각각 단독정부를 수립하는 절차가 진행되면서 남북협상은 실패로 끝이 났다. 이렇게 현행 교과서에는 김구, 김규식의 애국적 결단으로 남북협상이 추진되고 그래서 성사된 것처럼 서술되어 있습니다. 현행 교과서에서는 남한의 단독정부 수립은 잘못된 것이고 그를 막고 통일정부를 세우려고 했던 김구, 김규식의 애국적 결단을 높이 칭송하고 있습니다. 이런 서술에서는 통일국가에 대한 많은 국민과 정치 지도자들의 열망을 짓누르고 대한민국이 건국된 것으로, 즉 잘못 세워진 것으로 보게 됩니다. 대한민국을 폄훼하는 대표적인 프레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남북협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남측 김구와 김규식이 제안하고 북의 김일성이 동의해서 이 남북협상이 성사된 것인가? 이거 살펴봐야 됩니다. 또 김구, 김규식과 김일성, 김두봉 간에 과연 협상이 있었나 살펴봐야 됩니다. 남북협상이라고 하면 남과 북 각각의 두 지도자들 사이에서 뭔가 협상이 있었어야죠. 그래야 우리가 이 사건을 남북협상이라고 이름 붙일 수 있을 겁니다. 만약 협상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었다고 하면 이 사건을 남북협상이라고 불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과연 남북협상이라는 것이 있었나, 실제로 이것은 어떻게 진행된 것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대한민국 건국기에 남북협상이라는 국면이 어떻게 오게 됐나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도 팔월 달에 제이 차 미소공의가 결렬됐어요. 이것은 바로 천구백사십오 년 말에 미영소 삼 국의 외무장관이 합의했던 모스크바 협정의 파탄을 뜻합니다. 미소협력으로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구상이 파탄난 것을 뜻합니다. 곧 미소협력의 종결입니다. 이제 미국은 한국 문제를 유엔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사십칠 년도 십일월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유엔 결정이 나옵니다. 유엔 감시하에 인구비례 총선을 통한 정부 수립, 이 방안이 나오죠. 이에 대해서 이승만과 한민당은 지지합니다. 소련은 반대합니다. 소련은 이제 둘 다 손떼자라고 합니다. 미소 양군이 철수한 후에 한국인들에게 맡기자, 이게 소련의 입장이에요. 북한과 남한의 좌익 및 일부 중도파 사이에는 우민끼가 등장합니다. 우민끼, 우리 민족끼리죠. 미소는 손 떼고 우리끼리 결정하자. 지금도 좌파는 우리 민족끼리 이 얘기를 하죠. 바로 그 우민끼의 원조가 제이 차 미소공의 결렬 후에 소련이 내놓은 방안이라는 것입니다. 미소 양군이 철수하고 우리 민족끼리 결정한다고 하면 그때 결정하는 우리 민족, 여기에는 미국의 방안을 지지한 이승만이나 한민당은 들어가지 않는 거죠. 북한과 남한의 중도 및 일부 우익 세력의 합작을 통해서 통일정부를 세우자 하는 방안이 나오게 됐습니다. 바로 남북연합입니다. 이 남북연합의 기원은 소련에 있는 것이고 그 안을 북로당이 받아서 남북협상을 이제 기획합니다. 북로당 내에서 여러 차례의 회의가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칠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에 북로당 중앙위 전원회의가 열렸어요. 당시 남로당 대표들도 이 북로당의 회의에는 참여를 했는데요. 남로당의 입장은 남한 문제는 자신들이 맡겠다고 하는 거였어요. 남북협상은 불필요하다. 미국이 유엔 감시하에 총선 방안을 내놨지만 남로당만으로 그를 무산시킬 수 있다. 유엔 한국위원회의 활동과 유엔 결의를 파탄시킬 수 있다 하는 것이 남로당의 입장이었어요. 북로당은 남로당만으로 굳이 할 것이 뭐가 있느냐. 중간파나 우익 세력의 힘을 보태면 더 좋은 일 아니냐. 그렇게 주장을 해서 그 주장이 관철이 됐습니다. 그 후로 북로당이 남한 내에 있는 중간파나 우익 세력에 대한 공작에 나서게 됩니다. 북로당은 당의 대남연락부를 대대적으로 확대 개편을 합니다. 임해라는 사람을 새로 부장으로 임명을 하고 또 이미 남한에 난파되어 있던 이 북로당의 직계선, 성시백선에 대한 지도를 강화합니다. 성시백이라고 육이오 직전에 검거돼서 육이오 발발 이틀 만에 처형된 거물 간첩이 있죠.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부터 북로당이 성시백을 통한 남한 내 공작을 크게 강화합니다.
북로당이 공작 대상으로 삼은 남한 내의 좌익이나 우익 또는 중도 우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좌익으로는 근로인민당의 백남훈, 또 민주독립당의 홍명희, 인민공화당의 김원봉 등이 있습니다. 백남훈은 도쿄 상과대학인가 하는 대학을 나와서 연희 전문의 교수를 하고 있던 막시스트 경제학자예요. 이 사람이 해방 후에는 좌익활동에 나섰는데 여운형과 선이 맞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박헌영이 만든 남로당에는 들어가지 않고 여운형이 암살된 후에 이 근로인민당이라고 하는 좌익 정당을 이끌고 있었고요. 홍명희라고 하는 또 인물이 있습니다. 한때 동아일보 주필도 했었고 좌우합작 독립운동단체인 신간회에서도 주요한 역할을 맡았고 무엇보다도 소설 임꺽정의 저자로서 유명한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의열단 활동을 한 김원봉이 있습니다. 김원봉의 추종자들은 인민공화당으로 모여 있었습니다. 북로당은 성시백에게 우선적으로 이들과의 공작을 확대해서 남북 협상을 통한 통일정부 수립, 이 의제를 널리 전파하도록 합니다. 아울러 우익의 김구, 중도 우익이라 할 수 있는 민족자주연맹의 김규식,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그 밑에 있는 비서진, 실무진들에 대한 공작을 강화하도록 합니다. 먼저 이 비서진들을 포섭해놓고 그리고 기회를 타서 이 김구와 김규식을 포섭하겠다고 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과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에 걸쳐서 북한은 이렇게 남북연합을 은밀하게 기획해서 남한의 중도파와 또 일부 우익에게 공작을 개시를 했습니다. 북한의 이런 남북연합 공작이 남한에서 펼쳐지고 있는 다른 한편으로 남한에서도 남북협상이 추진되기 시작합니다. 유엔 결의 이후 남한의 정치 일정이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팔일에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남한의 정치 지도자들과 회의를 하는 한편으로 선거 실시를 위해서 삼팔선 이북으로 방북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일월 이십삼일 날 소련군이 유엔 한국위원회의 삼팔선 이북 지역 입국을 거부했습니다. 이를 확인한 이승만은 일월 이십오일에 남한만의 단독 선거를 주장합니다. 바로 그 다음날 일월 이십육일에 김구가 남한의 단독 선거를 반대하고 미소군 철수 후에 남북 요인회담 및 자유총선거를 주장하고 나섭니다. 바로 유엔 결의 이후에 소련과 북로당이 내놓은 방안과 똑같은 방안을 김구가 내놓게 됩니다. 그 전까지 이승만과 같은 정치 행보를 보이던 김구가 이승만과 결정적으로 결별하게 된 시점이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이십육일이었고요. 김구는 이때부터 남한의 단독 선거를 반대하고 미소군 철수 후에 남북 요인회담을 열어서 총선거를 실시하고 통일정부를 수립하자고 하는 방안을 내놓은 겁니다. 김규식은 민족자주연맹의 의장을 맡고 있었는데 이 민족자주연맹은 이월 사일에 남북 요인회담을 개최하자는 서한을 북한으로 보낸다 하는 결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틀 후인 이월 육일 김구와 김규식이 유엔 한국위원회의 위원장 메논과 만납니다. 남북 요인회담을 개최하자고 하는 서한을 북한에 전달하고 싶으니 그것을 전달해 달라 하는 거였어요. 실제로 남북 요인회담의 개최를 요망하는 서한이 외교 경로로 전달된 것은 이월 구일입니다. 그 바로 다음날 그 유명한 김구의 삼천만 동포들에게 읍고함이라고 하는 성명서가 발표됩니다. 네, 김구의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고 하는 성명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미군 주둔 연장을 자기네의 생명 연장으로 인식하는 무지몰각한 도배는 박테리아가 태양을 싫어함이나 다름이 없이 통일정부 수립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이들은 매국매족의 일진회식 선각일 것이다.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가 삼팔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한 안위를 위하여 단독정부를 세우는 데는 협력하지 아니하겠다. 이 김구의 성명서는 김구 휘하에 있던 엄항섭이라는 사람이 초안을 작성을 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 엄항섭은 이 성명서를 작성하기 전에 북로당계의 거물간첩 성시백을 두 번이나 만나서 의견을 교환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성시백과 연결되어 있던 김구의 비서 안우생, 안중근의 조카입니다. 안우생이 증언한 바입니다. 이 김구의 이월 십일자 성명서에는 북로당계의 거물간첩인 성시백의 의견이 상당 부분 반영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월 십일에 김구는 남한의 단독 선거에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다시 한번 아주 강하게 밝혔고요. 이월 십육일에는 김규식의 비서인 송남헌이 서울에 있는 소련군 대표부를 방문해서 역시 이 서한을 전달합니다. 이 소련군 대표부에서는 삼팔선을 넘어서 바로 이 서한을 북한에 전달했습니다. 이월 십일 이후부터는 북로당의 유력한 제위선 중에 하나인 홍명희가 방북하고 돌아와서는 남한에 있던 백남훈, 조소앙, 또 여운홍, 유림, 김구, 김규식 등과 접촉하면서 이들을 설득했습니다. 이렇게 이월 육일부터 이월 십육일 한 중순까지 김구와 김규식이 남북 요인회담을 개최하자는 서한을 북한에 보낸다고 하는 것이 널리 알려졌는데, 북로당은 김구, 김규식의 제안을 접수한 상태에서 이 진상이 뭐냐라는 거에 대해서 세밀하게 검토를 했습니다. 김규식의 경우 미 군정의 담당자들이 거의 매일같이 이 김규식의 사무실을 드나들면서 남한 단독 선거에 협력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었고요. 또 미군정은 이승만보다는 김규식을 어쨌든 남한의 지도자로 밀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북한에서도 그 사실을 파악하고 있었고, 그래서 혹시 이런 남북 요인회담 개최하라고 하는 것이 자신들이 바라던 바이긴 하지만은 미군정의 공작이 들어간 것은 아닌가라고 의심해서 그 진위를 파악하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대남 연락부장이 직접 서울에 내려와서 중도파 인사들과 더불어서 김구, 김규식의 비서진들을 만나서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김구, 김규식이 미군정의 공작과는 무관하게 남북 요인회담을 제안했다 하는 것을 북측에서는 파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대해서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었어요. 그러다가 한 달도 더 지난 삼월 이십오일에 북로당이 평양방송을 통해서 남북 정당사회단체 연석회의의 개최를 제안합니다. 바로 여기서 요인회담이 재정당사회단체 연석회의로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김구와 김규식은 방송을 통해서 그것도 자신들이 보냈던 것과는 다른 대답을 듣게 됩니다. 자신들은 남북 요인회담, 사인회담을 열자고 제안을 했는데 북한에서는 남북 정당 사회단체 수십 개의 수십 명이 모인 연석회의를 열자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김구와 김규식은 당황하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오늘의 이 남한 단독선거 실시라고 하는 이 사태가 모스크바 삼상회의 결정을 김구와 김규식이 반대했기 때문이고 바로 당신들 둘 때문에 국토가 분단될 지경에 이르렀다고 책망하는 내용이 이 서한에 들어 있었습니다. 뭐 이건 부차적인 문제라 하더라도 더 큰 고민은 자신들은 남북 요인회담의 개최를 요구했는데 북로당에서는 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를 제안을 했던 거예요. 남측의 제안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에 언급도 없었습니다. 이제 열리게 되는 회의는 북로당이 제창해서 북로당의 이니셔티브 하에서 진행되는 회의가 되는 거죠. 자신들은 남북 협상을 제안했는데 남북 연석회의로 바꿔치기가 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하지만 남북 요인회담이 아니라 남북 연석회의라고 해서 거부하기에는 명분이 딸렸습니다. 북측의 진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사월 육일 날 각각 비서 한 명씩을 내서 평양에 파견합니다. 그들이 김일성과 김두봉을 사월 팔일 날 만나서 북측의 진위를 타진하게 됐는데, 김일성이 두 분 선생께서 무조건 이곳으로 오셔서 우리와 상의하시면 모든 문제는 해결됩니다, 이렇게 답변했어요. 마치 어떤 문제든 논의할 수 있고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답을 준 거예요. 김구와 김규식의 비서진이 이 답을 들고 사월 십일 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김구는 행동가형이에요. 뭔가 깊이 사고하고 큰 체계를 세우고 이런 인물이 아니잖아요. 바로 행동하고 실천하는 인물이에요. 무조건 이곳으로 오셔서 우리와 협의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답을 듣고는 바로 북행을 결정합니다. 하지만 학자형이고 이론가형인 김규식은 여전히 미심쩍어합니다. 무조건 와서 상의하면 해결된다. 너무 막연하잖아요. 또 미군정은 그때까지도 계속 김규식을 찾아와서 남한 단독선거 거부라고 하는 결정을 번복해달라고 자꾸 요청을 했습니다. 김규식은 선뜻 북행을 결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사월 십사일 뭐 변호사, 학자, 작가 뭐 등등 문화인 백여덟 명이 연서로 남북회담을 지지한다고 하는 성명을 발표합니다. 이러니 김규식은 다시 한번 북쪽에 타진을 합니다. 이때는 다섯 가지의 조건을 내걸어요. 앞으로 독재 정치를 하지 않는다, 사유재산제를 폐지하지 않는다 등등 북로당을 의심할 만한 사항들에 대해서 이 다섯 가지 요구 조건이 수락되어야 북한에 가겠다라고 이 차 특사를 파견합니다. 김규식의 비서가 사월 십팔일 날 평양에 갔고요. 그 얘기를 듣고 김일성이 그렇게 하겠다고 수락을 해서 그날 밤에 평양방송을 통해서 암호방송이 내려옵니다. 모든 준비가 다 되었으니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김규식은 사월 십팔일 밤에 북행을 결정하게 됐고, 이미 그 전에 북행을 결정한 김구는 사월 십구일 날 평양으로 갑니다. 네, 바로 사월 십구일 날 김구가 삼팔선에서 찍은 사진이 되겠고요. 평양에서는 두 개의 회의가 열렸어요. 십구일부터 이십육일 사이에 남북 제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라고 하는 것이 열렸고요. 이건 모란봉 극장이라는 데서 열렸습니다. 남한에서는 마흔한 개 단체, 그 대표자들은 한 오십 명 정도 됐습니다. 뭐 수행원들까지 합치면 더 많습니다만은. 이렇게 참석한 연석회의에서는 유엔 결정에 의한 남한 단독 선거를 파탄내고 왜군 철수 후에 통일국가를 수립하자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김구는 이십이일에 회의에 참석해서 짧은 축사를 했고, 김규식은 내내 몸이 아프다는 이유를 대면서 불참했습니다. 김규식이 불참한 이유는 이게 협상을 하는 남북 요인회담이 아니라 북측 각본대로 진행된 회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발언자나 발언 내용, 결의문 이런 것이 이미 다 사전에 결정돼 있었고, 이것이 각본대로 그냥 쭉 순서에 따라서 진행된 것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김구나 김규식이 원래 생각했던 남북 요인회담이라고 하면 양쪽이 나눠 앉아서, 물론 각각의 요구가 다를 수 있습니다. 또는 다릅니다. 어쨌든 그것들을 내놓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또 양보도 하고 어떤 부분은 관철시키고 이렇게 해서 통일된 방안을 내놓는 것, 바로 이것이 남북협상이 되겠죠. 그러나 북한에서 연 이 행사는 남북 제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예요. 연석회의라고 하면 수십 개의 단체에 수십 명의 대표가 모여서 발언을 하는데, 이렇게 수십 명이 참가한 회의는 미리 짜여진 각본이 없다면 중구난방으로 흐르다가 아무런 결론도 없이 끝나게 됩니다. 이 회의가 의미가 있으려면 미리 각본에 따라서 진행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이 회의는 남북 유엔회담이라든가 남북 협상은 결코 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네, 이 사진은 남북 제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 사월 이십이일자 회의의 모습인데 주석단의 모습입니다. 당시까지는 북한에서도 아직 태극기를 사용하고 있었고요. 김일성이 있죠. 홍명희가 있습니다. 김두봉이 있고 김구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연로한 모습인데 비해서 김일성은 아주 새파란 모습입니다. 이제 이십육일 날 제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가 끝났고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는 남북 정당 사회단체 지도자 협의회라고 해서 이건 남측에서 열한 명, 북측에서 네 명 이렇게 참여해서 십오 인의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건 평양시 인민위원회 회의실에서 열렸고요. 여기서는 앞으로 정부를 어떻게 수립할지에 대한 방안까지 내놨는데요. 이런 거였어요. 먼저 외국군이 철수하고 그러면 전조선 정치회의를 열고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또 선거를 통한 입법기관을 설치하고 헌법을 제정하고 통일민주정부를 수립한다 하는 것이었어요. 미소양군이 철수한 후에 남북 정당 사회단체 중에 대표들을 모아서 전조선 정치회의를 연다는 겁니다. 당연히 북로당 등 좌익 세력이 우위를 차지한 그런 회의가 되겠죠. 이 회의에는 김규식도 참여했습니다. 그렇다면 김구, 김규식, 김일성, 김두봉 간의 사인회담은 없었느냐? 당초 김구, 김규식이 원한 남북 요인회담, 남북협상은 없었느냐? 사인회담은 있긴 있었어요. 한 번은 사월 이십육일 김일성 관저에서의 만찬 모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왜 정상회담 후에 만찬의 광경을 보면은 뭐 건배하고 축사하고 덕담하고 뭐 그런 자리잖아요. 만찬하면서 무슨 심각한 토론을 하고 거기에서 어떤 합의를 끌어내고 그런 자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또 한 번은 사월 삼십일 평양시 인민위원회 회의실의 응접실에서 사 인 면담이 있었어요. 즉 평양시 인민위원회 회의실에서 십오 인 지도자 회담을 했는데 열다섯 명이 모인 연석회의를 하다가 네 명이 따로 그 중간에 쉬는 시간에 응접실에서 차 마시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일종의 간담회예요. 간담회. 그래서 심각한 이야기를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합의사항 같은 게 있을 수도 없고요. 다만 이 자리에서 물론 중요한 사항들도 논의가 되긴 됐어요. 뭐냐면 김구, 김규식이 요청을 한 것인데 남한에 대해서 송전을 재개해달라. 또 삼팔선이 그어지다 보니까 연백평야의 일부가 남한에 들어와 있는데 연백평야에 대한 농업용수의 공급을 해달라, 뭐 이런 요구를 했고, 물론 제일 중요한 것으로는 조만식의 월남을 허용해달라, 조만식을 보내달라 하는 요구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일성은 어, 남한에 대해서 전기를 다시 보내주겠다, 또 물도 다시 연백평야에 공급해주겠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하지만 조만식의 월남에 대해서는 아, 이건 소련군이 관여하는 사항이라서 자기가 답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면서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미팅이 있어요. 사월 이십팔일 저녁에 김구와 김일성의 면담이 있었고요. 사월 이십구일 저녁에 또 김규식과 김두봉의 면담도 있었습니다. 김구와 김규식이 평양을 떠난 날이 오월 삼일인데 김일성이 이때 김구와 김규식을 연속해서 접견했습니다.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김일성이 김구를 두 시간 정도 만났습니다. 김구와는 뭐 신변 이야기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김구가 이때 다시 한번 당부를 합니다. 이북에서도 단독 정부를 세워서는 안 된다. 내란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또 전쟁을 통해 통일을 이루려고 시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김일성도 알겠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김규식과는 오월 삼일 저녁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사십 분까지 약 사십 분간 면담을 했다고 하는데, 김규식도 마찬가지로 내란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이북에서 단독 정부가 들어서서는 안 된다. 또 북측이 반미 행사를 자제하고 남로당도 반미 투쟁 일변도를 하지 않도록 영향을 미쳐달라. 또 자신이 원래 제기했던 독재정치 배격이라든가 사유재산제 승인 이런 오개항 조건을 지켜달라. 이렇게 김일성에게 주문을 했고 김일성이 역시 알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김일성은 이야기를 듣고 그냥 알겠다고 한 것이지 그대로 하겠다고 결정을 내리고 무슨 합의서를 써준 것도 아닙니다. 뭐 설사 합의서를 써줬다고 하더라도 지켰을 사람도 아니지만요. 그러니까 김구, 김규식, 김일성, 김두봉 간의 사인 회담이 있었지만 면담 내지 뭐 간담회 뭐 이런 거였고요. 따라서 전체적으로 보면 남북협상이라고 하는 것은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김구와 김규식은 철저하게 들러리로 이용되었을 뿐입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요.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에 유엔이 인구비례 총선 결정을 내린 후에 북로당은 소련의 방침대로 남북연합을 제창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중도파와 일부 우익에 대한 공작을 시작했습니다. 그 영향도 일부 받아서 김구와 김규식은 사십팔 년도 이월 달에 남북 요인회담의 개최를 북한에 제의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김일성은 그를 남북 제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로 바꿔치기 했고, 김구와 김규식은 당초 자신들의 구상과는 달랐지만 프락치의 설득도 있고 해서 그에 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구와 김규식이 갔던 평양 행사는 일종의 대중집회, 규탄대회였어요. 그리고 일부 요인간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북협상이라는 건 없었어요. 따라서 앞으로 교과서든 어디서든 남북협상이라는 용어는 쓰지 말아야 합니다. 정 쓰겠다고 하면 북에 따옴표하고 남북협상 공작이라고 써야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 하나님이 고무하사 자유 대한만세. 다시는 종의 멍에 매지 말라. 님의 유언 그 기도 가슴에 새기리.